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진짜 너무 바빠서 영상도 못 올렸네요. 지금도 피곤해서 눈에서 레이저 나갈 것 같아요. 오늘 추천하는 핫딜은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일 G five GD Gen 십일 십오 점 육 노트북입니다.
Typecast.
아이 파이브 일일사공공 에이치 씨피유와 오백십이 기가의 저장장치, 십육 기가의 메모리와 RTX 삼공오공 그래픽에 십오 인치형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.
Typecast.
현재 이 제품은 십 퍼센트의 기본 할인과 삼십오 퍼센트의 카드 추가 할인이 적용돼서 칠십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해요.
Typecast.
가격 비교 사이트와 비교해보면 현금 최저가 대비 기본 할인만 해도 십만 원 저렴하고 여기에 추가로 카드 할인을 적용하면 사십칠만 원가량 더 저렴하네요.
Typecast.
십오 인치임에도 키보드는 숫자 패드까지 지원하는 full size 키보드가 적용되어 업무용이든 학생용이든 유용하겠고요. 삼공오공 그래픽은 A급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들은 옵션 타협 좀 하면 무리 없이 즐기실만 할 거예요.
Typecast.
미니 디피 단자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 두 대의 외부 모니터 확장이 가능하겠고요. 착탈식 배터리는 배터리만 별도 구매 시 외부에서 사용시간을 더 연장할 수 있겠습니다. 미니 디피, 에이치디엠아이, 유선랜, 전원 단자는 뒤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측면으로 케이블이 주렁주렁 달리지 않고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겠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업무용이든 학생용이든 다용도로 사용하며 가끔 게임도 잠깐 즐기며 가볍게 사용하기 좋아 보이네요.
Typecast.
가끔 할인된 가격이 안 보일 땐 로그인을 하셔야 할인 적용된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할인 적용은 장바구니에 담으시고 결제 시 최종 결제창에서 적용됩니다.
Typecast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Typecast.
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